부부의 인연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사람은 왜 하필 이 사람과 부부가 되었을까라는 의문을 한 번쯤 가져본 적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운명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해할 수 없는 갈등과 상처로 괴로워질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우리는 묻게 됩니다. 이 사람이 정말 나의 짝이 맞는지, 이 인연이 진정 나에게 축복인지를 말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부부가 된 것은 단지 이번 생의 만남이 아닌 수많은 생에 걸쳐 이어져 온 깊은 인연의 결과라고. 전생의 빚이 부부가 되어 나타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제 아내와 자주 다투고 삽니다. 사소한 말에도 상처받고 서로를 원망하게 됩니다. 왜 저는 이런 부부의 인연을 갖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생에서 처음 만난 것이 아니니라. 전생에서도 또 그 전생에서도 너희는 인연을 맺고 갈등하고 사랑하고 상처를 주고받았느니라. 그 인연의 실타래가 지금의 너희를 부부로 다시 만나게 하였느니라. 부부는 서로의 거울입니다. 지금의 배우자를 통해 너의 전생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는 것이니라. 미움도 사랑도 모두 전생의 씨앗에서 피어난 꽃입니다. 부부는 업을 함께 짊어지는 인연입니다. 어떤 이는 평생 동안 배우자를 돌보며 삽니다. 병든 몸을 씻기고 입에 음식을 떠넣으며 밤새 간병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렇게까지 살아야 하는 것이 부부의 인연입니까? 그저 불행으로만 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전생에 그 배우자로부터 큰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이 생에서 다시 만난 것이고 그것이 곧 복을 짓는 행위가 되는 것이니라. 업은 함께 짊어지고 인연은 함께 풀어가야 하느니라. 원수 같은 부부도 전생의 깊은 연입니다. 한 여인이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늘 무시하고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저는 왜 이 사람과 부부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여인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그 사람에게 빚을 졌느니라. 전생에서 너는 그에게 큰 고통을 주었고 그 업이 이 생에서 되돌아온 것이니라. 지금 너의 인내와 자비가 그 업을 덜어내고 있는 것이니 끝까지 미워하지 말고 부디 원망을 내려놓거라. 부부는 곧 업장을 풀기 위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인연이니라. 좋은 부부는 전생의 공덕이 만들어냅니다. 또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사는 것이 너무도 평화롭고 감사합니다. 부처님, 이런 인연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전생에 서로에게 자비를 베풀고 공덕을 나눈 인연이 있었느니라. 좋은 말을 나누었고 함께 선행을 하였으며 서로의 괴로움을 나누어 지는 삶을 살았느니라. 그 공덕이 너희를 다시 부부로 만들었고 이번 생에서 평화로운 삶을 살게 하였느니라. 따라서 지금도 그 공덕을 유지하라. 감사함으로 말하고 존중함으로 행동하라. 부부는 부처님의 수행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혼자서는 결코 알 수 없는 것이 많으니 부부가 되어 서로를 통해 배우고 깨닫고 내려놓으며 마침내 깨달음에 이르도록 인연 지어진 것이니라. 배우자는 너를 가장 잘 자극하는 스승입니다. 너를 가장 시험에 들게 하면서도 너를 가장 크게 성장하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내 마음을 다스리고 화를 참으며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은 곧 수행 그 자체이니라. 부부의 삶은 도량이요, 배우자는 수행의 거울입니다. 인연을 바라보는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너희가 이 인연을 바꾸고자 한다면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너의 마음을 바꾸어야 하느니라. 상대를 탓하는 순간 인연은 괴로움이 되고 너의 마음을 관찰하는 순간 인연은 수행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업에 따라 만납니다. 그러나 마음에 따라 그 인연을 다시 지어갑니다. 너의 마음이 바르면 험한 인연도 공덕이 되며 너의 마음이 삐뚤면 좋은 인연도 독이 되느니라. 인연은 운명이 아니라 너의 마음으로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마무리 말씀. 지금 너의 곁에 있는 사람이 너를 괴롭히고 있다면 그 인연이 전생의 업 때문이 아니라 지금 너의 마음이 다듬어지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부부란 함께 짊어진 업을 녹여내는 여정입니다. 때로는 그 여정이 눈물나게 아프고 힘들지라도 그 속에 너의 깨달음과 자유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이 인연은 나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고 있는가? 이 사람을 통해 나는 무엇을 배워가고 있는가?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너의 배우자도 너처럼 결국은 같은 해탈의 길을 가고 있는 중생입니다. 그를 원망하지 말고 부디 너의 인연을 공덕으로 바꾸십시오. 너의 마음이 변하면 인연도 함께 변할 것입니다. 그 길의 끝에서 진정한 평화와 자비가 피어날 것입니다. 언제든 인연의 괴로움에 눈물 지을 때 항상 이 부처님을 찾아오십시오. 부처님의 자비로운 지혜로 너의 인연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나무석가모니불.